오늘부터 이제 하는 수업에서는 램프를 할 건데, 이제 근데 이 램프를 할 때 여러분 이번 이제 수업 시간에 하는 이 수업 내용이, 강의 내용이 램프 안에 bezel을 만드는 거예요. 그죠? bezel을 만드는 건데, 어쨌든 bezel을 만들기 전에는 이 램프 outer 렌즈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outer 렌즈 정리하는 방법을 간단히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렌즈 구조 설명하고, 이제 면을 어떻게 구성을 할 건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한 세 가, 세 단계로 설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파란색 boundary로 잡혀 있는 게 이제 렌즈의 outer line입니다. 이 outer line을 어떻게 면을 구성을 하냐면, 지금 여기 윗부분, 지금 여기 R, R 구간이 있죠. 이렇게 R 구간이 있고, 물론 이 R이 끝나는 이 지점에서 요렇게 여기도 R 구간이 있어요. 요런 R 구간이 있어요. 여기도. 그러니까 요렇게도 R이 있고 이렇게도 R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Y 값으로, Y축으로도 R, R이 있고, 이 X축이라고 합시다. 이 X축으로도 R이 있는 복곡면입니다. 어쨌든 렌즈는. 렌즈가 평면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 마치 이 면을 따라가는 형상을 보이고는 있지만 실제로 보면 그 면이 차량 디자인마다 다 틀려요. 그래서 이 outer 렌즈를 이제 확인하는 방법은 뭐 나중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사진 보고 이제 판단하는 것도 설명을 해주겠지만, 이 outer 렌즈에서 이렇게 하이라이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보거나 상방에서 이렇게 볼 때 하이라이트가 먹는 그 부분이 있어요. 투명하기 때문에 솔직히 면을 눈으로 구분하기는 되게 힘들어요. 근데 이 사진이나 아니면 뭐 지나가던 정차되어 있는 차를 시점을 변화하면서 자기가 이제 유심히 관찰을 해보면 하이라이트가 먹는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하이라이트가 쨍하게 먹는, 지금 여기 이제 이렇게 지금 R 구간이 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얇게 돼 있는 면을 만드는 거는 뭘 기준으로 만드냐면 하이라이트가 쨍하게 먹을 때, 그러니까 아주 강하고 강하고 얇게 이렇게 먹는 그런 그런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조절해서 이제 시점을 변화해서 보다 보면, 그러니까 그럴 때는 아, 저기는 R 구간이 급격하게 변하는 구간이구나 라고 판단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이라이트가 아주 잔잔하게 은은하게 이렇게 그라데이션 되듯이 가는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 하얀색 빛, 난반사된 빛이 은은하게 이제 가다가 여기서는 렌즈가 정확하게, 렌즈 안쪽에 있는 렌즈가 정확하게 보이는데 점점 점점 이 안에 있는 렌즈가 희미하게 보이는 거지. 이제 화이트가 감싸지면서. 그렇게 되면 그런 폭넓은 그라데이션이 보이면 아, R 구간이 굉장히 넓게 사-, 산정이 돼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하면 됩니다. 어, 그렇게 판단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 지금 이제 이 알에스 파이브에서 프론트 헤드램프의 이제 이 기본면 구성을 보면, 자, 여기 이 구간은 되게 짧죠. 그죠? 근데 여기 공간이 넓어져 있죠. 그죠? 여기하고 여기하고 완전히 차이가 나죠. 점점점 갈수록 벌어지죠. 그러니까 그렇게 판단을 한 거야. 어. 쨍한 라인은 앞쪽에 집중되어 있고 점점 이 흐름이 가면서 흐려지더라. 어. 그렇게 판단을 한 거고. 그러니까 여기서 봐도 R이 시작되고 끝나는 부분을 감안을 할 때 이, 이 정도 구간, 즉 전면에서 보는 이 헤드램프의 전면 구간이 요런 R의 바운더리를 갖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간 겁니다. 물론 이게 나도 사진으로만 판단을 했기 때문에 틀릴 수는 있어요. 근데 요렇게 일단 사진으로 보는 정보를 토대로 분석을 하면 요렇게 돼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어, 이, 이게 수업이기 때문에 내가 이 기본면을 이제 준 거지만 실제로 여러분들이 만들고 할 때 이게 정확하다라고 나도 정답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 판단하기에 나름의 맞게 구성만 하면 돼요. 이런 조건을 갖고, 어, 얘기를 하면 되고. 자, 그래서 여기를 일 번 면이라고 보고 여기 이제 면이 잘린 거지만 어쨌든 여기도 이 번 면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잘렸다고 봅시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 면이 삼 번 면이라고 봅시다. 삼 번 면. 자, 그러면 일 번 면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위에 후드, 지금 여기 이제 후드의 이제 아우터 렌즈의 경계선, parting line이죠. Parting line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번 쪽 면의 이 parting line도 패널의 parting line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이거는. 왜냐면 면이 맞닿아 있기 때문에. 지금 일반적인 차 같으면 이 라인하고 이 라인하고 지금 여기와 같이 붙어 있어야 돼요. 여기가. 근데 얘는 왜 떨어져 있냐? 알에스 파이브 디자인 보면 여기에 air intake hole처럼 이렇게 홀이 하나 나 있어요. 그래서 면이 이격된 거예요. 이 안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표현이 된 거지. 그래서 여기는 살짝 말려 들어가지만 거의 parallel하죠. 평행하게 가 있죠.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말려 들어간 거는 펴줄 거예요. 이거는 이 곡선이 중요해서 이렇게 면을 만든 거지, 지금 여기도 이렇게 교, 여기 표시는 안 돼 있지만 이렇게 지금 교차되어 있는 거예요. 이면하고 이면이 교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면도 아직 조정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이거는 조절하고 이거 조정하면서 여기를 맞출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아마 진짜 parallel하게 이렇게 딱 맞을 거예요. 여기는. 근데 이제 여지를 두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는. 자, 그래서 자, 이면과 이면이 parallel하다고 보고 이면과 이면이 parallel하다고 보면 거의 같은 면이라는 거예요. 같은 면. 근데 이제 속으면 안 되는 게 뭐냐면 같게 보일 뿐이지 같은 면은 아니에요. 이거는 같게 보일 뿐, 유사하게 보일 뿐이에요. 그래서 어, 쉽게 만들려면 그냥 이 면을 복사를 하나 해서 사진을 보고 아니면 도면을 보고 다운이 된 만큼 뭐 오 밀리미터면 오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면 팔 밀리미터 다운을 시켜서 놓고 이만큼만 트림을 하면 됩니다. 트림을 하면 돼요. 어, 쉽게 만들 거면. 근데 그렇게 만들면 이제 좀 이빨도 잘 안 맞고 하니까. 자, 그러면 어쨌든 가이드는 후드에서 나온 이 parting line입니다. 이 parting line. 자, 그래서 여기다가 후드면하고 거의 동일하게 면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큰 면을. 이런 면을 하나 만듭니다. 이게 일 번 면입니다. 이렇게 하나 만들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top view에서 보면 이 범퍼 라인이 있을 거예요. 이 범퍼 라인. Top view에서 봤을 때, Z축에서 봤을 때 그 라인으로 커브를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면을 하나 만듭니다. 이렇게 교차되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교차가 되겠죠. 아, 이 그림에 맞춰서 해볼까요? 그러면 자, top view에 맞게 자, 이렇게 교차를 하면 여기 이렇게 씨오에스가 생성이 될 거예요. 씨오에스. 교차를 시켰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번 면. 이 번 면은 <clears throat> 여긴 지금 펜더를 늘려 붙였기 때문에 없어졌지만 이 펜더 늘려 붙이기 전에 원래 만들었던 기본면 있죠. 원래 사이드에도 넓게 만들었던 그 기본면. 그 기본면 그대로 따갖고 와도 돼요, 여기서는. 왜냐면 그게 정확한 거야, 이게. 그, 그 면이 아마 이 라인에 붙어 있을 거예요, 이 라인에. 그 면이. 그래서 그 면을 그대로 터트려도 되고, 그 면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써도 되고, 해서 그 면이 그대로 여기 이렇게 도, 덮쳐오면 이렇게 오겠죠? 상당히 큰 면이니까. 그러면 얘도 여기에 씨오에스가 이렇게 맺-, 맺힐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게 Y쪽에서 오는, Y축에서 오는 면이 하나 잘리고, 자, 이, 이쪽은 X축이고 여기는 Z축이 되겠죠. 그죠? 일 번은 Z축, 삼 번은 X축, 이 번은 Y축에서 오는 게 서로 삼면이 교차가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번 면 같은 경우는 여기는 원래 잘려 있죠? 여기는 parting이 정해져 있어요. side view에서 어쨌든 이 사이드 면을 만들 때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이 아우터 렌즈 parting을 기준으로 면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죠? 이면 있죠? 자, 그러면 얘 이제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그러면 여기 일 번 면하고 이 번 면이 교차되는 부분도 있겠죠. 요렇게. 그죠? 요렇게 교차가 될 거예요. 어. 자, 그러면 이 번 면에서 지금 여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여기 C, 여기도 어떻게 보면 씨오에스잖아. 그죠? 씨오에스 연장합니다. 그럼 여기 이어지죠. 여기 씨오에스랑. 그죠? 그리고 얘도 연장. 얘도 그대로 연장. 그죠? 이어졌죠? 그러면 이 번 면은 요런 형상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이 번 면이. 요런 형상으로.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일, 그러니까 일 번 면하고 삼 번 면이 지금 이 검정색 씨오에스 라인으로 이어져 있죠. 그죠? 그럼 이 씨오에스 요렇게 가 있죠. 그죠? 그럼 얘는 연장했으니까 끝까지 갔겠죠. 그냥 여긴 잘렸죠. 그냥 여기는. 그죠? 그러면 얘는 요런 면이 남았을 거예요. 이제 요런, 요런 면. 그죠? 어. 자, 그리고 일 번 면은 삼 번 면하고 이만큼 잘리고 이 번 면하고 이만큼이 잘려 있어요. 그죠? 그러면 얘도 요렇게는 여기까지 씨오에스 연장해서 잘라버리고 여기 교차된 라인에서 어, 여기는 이제 여기서 잘렸으니까 딱 끝났겠죠. 그러면 얘는 요런 형상의 면이 나온 겁니다. 이렇게 세 개 면이 다 붙어 있죠. 엣지긴 하지만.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만들어지면 뭘 이제 뭘 이제 중요시 여기면서 만들어야 하냐면, 자, 지금 만들어지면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어. <clears throat> 이렇게 하나 만들어져 있고, 이렇게 하나 만들어져 있고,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면은 구성이 됐는데 진짜 맞냐 안 맞냐는 몰라요. 그죠? 면은 이렇게 구성했지만, 그러면 그걸 어떤 기준으로 맞추냐면, 지금 이 라인 있죠? 이 라인. 이 라인. 이 라인은 그 top에서 보면, top에서 보면 여기 이제 요런 식으로 램프가 이제 돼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아, 사진을 하나 보고 합시다. 여기 사진에서 보면 그래도 되게 이 알에스 파이브가 친절하게 여기 daylight이 나와 있어요. 디알엘이라고 하는 이 면, 면발광면이 하나 나와 있는데 요렇게 올라가는 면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엣지 씨오에스, 여기에 있는 씨오에스의 라인은 top view에서 봤을 때 이 라인을 따라가게 만들면 됩니다. 이 라인을. 이 라인을 따라가게 만들면 되고, 자, 그 다음에 side view에서 side view에서 이 라인 있죠? 여기 겹치는 씨오에스, 여기는 요, 이, 이쪽으로 내려가는 또 이 디알엘이 있어요. 그래서 요 라인을 하나 맞추면 될 거예요. 요 라인을. 대신 이거 말고도 여러 가, 여러 view에서 찍는 사진을 갖고 하이라이트를 찾아가면 돼요. 하이라이트. 그의 딱 그 중심 정도. 그래서 요걸 찾아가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이제 면이 이 씨오에스 각 세 군데에 있는 이 씨오에스, 이 씨오에스, 여기 씨오에스 요게 거기에 맞는지 하고, 그 다음에 얘네는 지금 이, <clears throat> 일본 같은 경우는 여기 outer line 있죠? 여기 outer line하고 여기 하이라이트 매치는 이 씨오에스가 맞으면 이 면이 맞겠죠. 그럼 맞을 때까지 이 면을 만들 때 썼던 커브를 씨브이를 계속 조절해서 만들어야겠죠. 그죠? 어. 그리고 사이드도 마찬가지겠죠. 사이드. 근데 사이드도 원래 만들었던 커브 씨브이를 계속 컨트롤해서 맞춰야 하고. 자, 그러면 일 번은 기존 아웃라인이 잡혀 있으니까 오케이. 하이라이트만 맞추면 돼요. 그죠? 어떻게 보면. 자, 그리고 사이드도 여기 아우, 아웃라인은 잡혀 있으니까 여기 씨오에스하고 여기 씨오에스만 서, 신경을 써서 좀 조절하면 되겠죠. 자, 근데 문제는 이 삼 번이에요. 삼 번. 삼 번은 솔직히 여기 하이라이트만 있어. 여기 하이라이트만 본다는 거는 뭐, 뭐가 문제냐면 내가 사진을 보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인지 아닌지 아무도 몰라요. 그죠? 어, 확률이 떨어져. 정확한. 그래서 그걸 보는 거는 지금 여기 화면에서 조금 희미한데 여기 이제 면이 교차되어 있는데 정면, 정면 축에서, 정면 축에서 프로젝트를 하나 해줘요. 이 렌즈에 원래 진짜 아웃라인 있죠? 그걸 이면에다가 투영을 해주는 거예요. 씨오에스를. 그게 삼면도에서 top에서 보고 사이드에서 보고 정면에서 봤을 때 이 위치가 맞냐로 판단을 해주는 거야. 어. 그리고 이 side view에서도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지나갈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사이드에서도 여기 프로젝트를 하나 해줘요. 아웃라인을. 그럼 정확하게 잡히겠죠. 그래서 이 기본 아웃라인을 잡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내가 여기를 맞추겠다고 계속 씨브이를 컨트롤하면 절대 안 맞아요. 내가 여기 있는 씨브이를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씨브이가 여기 있는데 여기까지 움직이는데 한 오 밀리미터를 움직여야겠다라고 판단이 되면 일단 이 밀리미터만 맞추세요. 이 밀리미터 맞추고 얘도 이 밀리미터 맞는지 확인하고 얘도 이 밀리미터 맞는지 확인을 하세요. 그래서 두 개가 다 이 밀리미터 안에 들어와 있다. 그럼 그때 다시 일 밀리미터 맞추세요. 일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도 일 밀리미터 맞추고 여기 일 밀리미터 맞추고 그리고 맞았다. 그럼 영 점 오 밀리미터, 영 점 오 밀리미터. 그 다음에 딱 일치를 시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오 밀리미터 어, 아무것도 아니네 하고 오 밀리미터 그냥 얘 한 방에 갖다 붙이잖아? 이면 맞출 때 다시 틀어집니다. 어. 그리고 여기 또 맞추니까 어? 여기 맞추니까 여기 안 맞네. 그럼 여기 또 이제 오 밀리미터를 뺄 거란 말이에요. 또 안 맞으니까. 이렇게 하다가 끝나요. 그러면서 포기를 하게 돼. 어이씨, 진짜 안 맞네. 내가 안 되나? 내가 수준이 안 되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알리아스, 이, 아, alias가 아니라 이 자동차 모델링에서는 자동차 모델링, 모델링 특성이에요. 특히 이렇게 세 개의 축이 한 번에 만나는 위치. 이거는 면이 꼬일 수밖에 없고 컨트롤하기가 되게 힘든 구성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오 밀리미터라도 한 방에 맞추려고 하지 말고 여기, 여기 한 이 밀리미터 맞추고 여기 이 밀리미터 맞추고 동시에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오차 범위를 줄여야지 여기가 맞겠거니 하고 한 방에 긁어버리면 안 돼요. 왜냐면 실제 그렇게 할 수는 있어요. 뭐냐면 그 정방 같은 데다 크레인 모델 올려놓고 엔씨로 아니면 그 측정기로 다 찍어가지고 measuring machine으로 찍어가지고 좌표값을 정확히 딱딱 한 번에 밀어도 되지 그러면. 근데 지금 우리가 이 모델링하는 가장 큰 맹점이 뭐냐면 사진을 보고 판단한다는 거예요. 도면을 갖고, 도면도 솔직히 오차가 있지만 거기에다 더해서 우리는 여기를 사진을 보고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면 백 퍼센트 맞을 수가 없어요. 그게 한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델링, 자동차 모델링을 할 때는 어느 한 면이 안 맞는다고 해서 그 면을 조져가지고 끝까지 맞춘다? 절대 맞출 수가 없어요. 거기와 연계된 면을 전부 다 동시에 어 거의 조금씩 맞춰 가야지만 그게 맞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 이 한 면 맞추려고 해도 여기 이 두 개 면에 연속되는 이 씨오에스 맞춰야지, 이거 맞춘다고 이 바운더리 깨지면 안 되겠죠. 이 바운더리 계속 유지하면서 저기를 맞춰야 한다고, 그죠? 그러니까 이게 한 번에 맞추는 쉬운 일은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본면 아우터 렌즈를 만들 때는 구성은 윗면은 후드, 그 다음에 측면은 펜더, 그 다음에 정면은 이 범퍼, top view에서 보는 범퍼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라인을 하나 만들어서 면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개가 맞췄을 때 지금 말한 아우터 라인, 렌즈의 원래 아우터 라인, 그 다음에 교차되는 씨오에스를 사진을 보면서 동시에 조금씩 조금씩 step by step으로 맞춰가게 하는 방식으로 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여기까지가 아우터 스킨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